자, 오늘은 기유 활자입니다. 그냥 기유, 기는 우리가 뭐 온건, 뭐 온건하다, 가정적이다, 그 다음에 어머니 품속 같다, 자애스럽다. 뭐 결국 기일주는 굉장히 이렇게 성격이 좋게 봐요. 특히나 남자든 여자든 간에. 이제 그런데 이제 기유는 특별히 이거 보시면 토생 뭐래요? 금으래요. 그리고 아내가 경신금이 있어갖고 이제 여러분이 이런 거죠. 자, 오, 묘, 유 가진 사람은 암장이 뭐예요? 많아요, 적어요? 암장에 별로 가진 게 없잖아. 자기 것밖에 없잖아요. 지인, 술충미는
세 개씩.
세 개씩 있잖아. 그러니까 지지가 진술충미를 가진 사람은 일주에 지금 일주 생각이 좀 복잡할까 단순할까? 복잡해요. 조금 복잡해. 왜? 땅속에 숨겨놓은 게 많아. 그러니까 이렇게 수도 있고 이렇게 수도 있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복잡해요. 근데 자오묘에는 하나밖에 없어. 지기운이. 금 이거 하나밖에 없잖아요. 대부분 어떨까요? 단순해요. 단순해요. 이 생각밖에 안 해. 그러면 기유일주는 보시면 더군다나 토생 뭐요? 단순한 쪽으로 다 가요. 기운이. 그러니까 기유일주를 내가 몇 사람 아는데 기유일주 전부 단순합니다. <laughs> 단순해요. 그리고 음일주잖아요. 그 다음에 기는 누구랑 싸울 줄을 몰라. 기는. 아, 여태까지 설명했잖아. 온순 뭐요? 온순하고 부드럽고 또 뭐요? 전번에도 시간에 자연과 함께 하려고 그러고 뭔가 싸우지 않고 남하고 뭐 이렇게 뭐 뭔가 이해해서 상대방을 이해해서 같이 가려고 하는 게 기유일주. 그래서 내가 여자도 기일주 괜찮다 안 괜찮다? 괜찮다. 요거 빼놓고 기기묘묘한 사람 빼놓고 <laughs> 요거 빼놓고 괜찮아요. 이제 기축은 좀 얼어서 있고 생활력 있고 하니까 좀 그렇지. 기유 괜찮아요. 기유. 여자로서는. 또 뭐가 있죠? 기사. 이 기토일주의 특성 중에 그러면 기유일주는 식신을 깔고 있잖아요. 또 유금은 또 어때요? 깨끗하잖아요. 그러니까 심성이 뭐요? 깨끗한 사람이에요. 거기다 토생 근무했으니까 식신을 까서 봉사, 남한테 베푸는 거 이런 걸 참 잘해요. 기유일주가. 기유일주가 그런 쪽에는 굉장히 본인을 갖다 이렇게 깨끗하고 순수하고 천진난만하고 단순하고 그러면 계산 잘할까 못할까? 못하지. 그래서 기유일주도 일종의 뭐요? 속세적이 아니고 뭐요? 비속세적이에요. 비속세적. 비속세적. 그렇기 때문에 사람 자체는 굉장히 따뜻한 사람이고 그거 하나만 갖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거예요. 경신금은 주관과 경제성이라고 그랬잖아요. 주관과 경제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내가 생각을 품은 거에 대해서는 이게 토생금하니까 여기 힘이 몰려 있잖아요. 여기에 품은 생각은 지키고 싶어 안 지키고 싶어? 지키고 싶어요. 자, 이런 거예요. 기유일주 특성을 한마디로 설명하면 내가 너를 사랑한다. 사랑하기 때문에 뭐에다 목숨을 걸어? 아이, 사랑에다. 사랑에다. 그러면 기유일주가 이제 이렇게 남의 모임에 갔다, 모임. 그럼 여기 뭐 경신도 있고 갑인도 있고 뭐 많을 거 아니에요. 60갑자로. 기유가 딱 있다. 이제 경신 뭐 갑인 뭐 이런 여자, 병술 이런 여자들이 있다. 그럼 얘가 이제 어린애다. 그럼 언니들이 볼 때는 야, 세상 그렇게 살면 아니고 세상은 너를 위해서 살고 이렇게 이렇게 편하게 살고 남편하고 자식 뭐 필요했냐? 너가 제일 우선이지? 이렇게 얘기하면 기유는 뭐예요? 아니다. 그게요. 나는 그렇게 살아본 적이 없다. 뭐만 믿고 산다? 가정. 이게 배우자 짤이 아니에요. 그리고 가정적이고 또 아까 얘기한 대로 어머니 풍속이 자애로우니까 나는 얘한테 희생해서 이 사람이 잘 돼서 같이 나가고 식구들이 같이 가서 같이 먹는 거는 난 최고로 본다 그 얘기죠. 만약 갑인일주나 경신일주 같으면 누가 우선이야? 나. <laughs> 나요. 내가 우선이야. 가정보다 가정에서도 내가 우선이야. 근데 기유는 그렇지가 않다 그 얘기야. 이상 희생했다. 근데 기유일주라고 나 희생했다 이러고 다녀요? 기유는? 조용히요? 안 해요. 그런데 이런 걸 하나 있어. 내가 추구하는 그 무엇에 대해서 실망하면 그게 제일 큰 실망이야. 여러분 이런 거 생각하세요? 순수하고 깨끗한 사람은 딱 자기 목표가 하나 있어요. 그 목표를 보고서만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유일주같이 깨끗하고 순수하고 토생금하고 가정적인 사람은 나는 50평짜리 아니면 너랑 안 살아. 아니 60평짜리면 살아. 이렇게 할 거야? 그렇게 안 해요.
그냥 당신이 오늘 돈 벌어다 주면 그냥 산다. 내일은 내일로 맡기자. 이런 식이야. 깨끗하다 보니까. 그래서 기유일주가 이렇게 우리가 자꾸 순수하다, 원만하다, 좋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만약에 무신하고 기유도 똑같이 토생금이죠. 토생금은 똑같잖아. 근데 일단 유금의 순수하고 이 무토의 순수는 좀 달라요. 이건 또 양이고, 무토는 우리가 뭐라고 배웠어요? 포용성은 포용성이야. 자애성은 없어. 포용은 하는데 요놈이 배신한다? 그러면 그냥 콩 눌러요. 기토는 못 그래. 누르고 싶어도 뭐요? 못 눌러요. 너 그랬지? 하고 딱 마음에만 적고 있지. 무토 왔지? 일로 좀 와봐. <laughs> 너 일로 좀 와봐. 너 세 번 나 속썩였지? 한 번 더 혼나야 되겠다. 이러질 못한다 그 얘기예요. 그게 기의 일주가 돼 있기 때문에 사람이 자애스럽고 뭔가 이렇게 남한테 편안함을 주고 이렇게 살아야 됐다는 약간 자연과 더불어 안주하는 거가 있기 때문에 절대 남을 해꾸지 못합니다. 절대 뭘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기유는 뭐냐면 토생금해서 내 밑에 유금이라는 깨끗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현실에 만족해서 뭔가 이렇게 이렇게 자기 지금 만족을 살지 무슨 로또 사서 떼부자 된다 이런 거에 대해서는 가장 경멸해. 경멸한다고. 왜? 사람이 순수하고 현재 생활에 만족하고 있는 그대로 살자. 무슨 얘기인지 이해 가시겠어요? 그러니까 기유일주 가운 쓰면 어떻게 쓰는 줄 아세요? 돈 빼고 다 있다. 무슨 뜻인지 아세요? 뭐가 있다? 우리 집에 가정과 평화가 있다 이거야. 그러니까 돈 빼고 다 있다 이렇게 쓰는 거야. 내가 아주 너무 노골적으로 설명을 할까? 그 기유일주들이 대부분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좀 보수적 안정성을 추구한다. 그리고 하루하루에 대해서 자기가 자기 만족하고 살아간다. 그게 기유일주의 특성이에요. 근데 내가 이렇게 살아야 됐다는 내 삶의 목표가 유금에 있기 때문에 이 삶의 목표가 깨지는 날 못 견뎌요. 여러분 이런 거잖아요. 사랑밖에 난 몰라 하는 사람이 사랑이 깨지면 뭐 사랑은 죽어야지. 밖에 모르는 사람이 돈, 보세요. 사랑밖에 모르니까 뭘 버릴 수 있어? 아, 돈을 버릴 수 있는 거지. 아, 이게 어려운 <laughs> 얘기예요? 쉬운 얘기잖아. 사랑을 밖에 모르니까 이걸 버릴 수가 있는 거지.
그럼 돈밖에 몰라. 그럼 이걸 버릴 수가 있는 거고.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돈도 있고 사랑도 있고 뭐도 있고 이런 걸 따지잖아요. 기유일주는 뭐만 따져? 요것만 따져. 한 가지만. 너가 나를 좋다면 나는 기꺼이 살아준다. 이거예요, 이게. 그런데 이런 사람이 내가 널 살아줬는데 네가 나를 이걸 싫어한다고 나한테 하는 즉시 나는 도장 찍어 준다. 위자료 받을 생각 안 한다. <laughs> 이 얘기야. 그래서 사랑밖에 난 몰라요. 사랑밖에 난 모르는 사람이 도장 찍을 때 위자료 얼마 주고 뭐 얼마 주고 이거 따질 것 같아요? 절대 안 따집니다. 그러면 주변 언니나 뭐가 야, 이 바보 같은 년아 그걸 받아야지 그냥 오냐 이 나쁜 병신 같은 년아 막 욕하잖아요. 그런데 얘는 밖에 모르기 때문에 고막 그냥 와. 나는 그렇게 살지 않았어 언니 이래. 여러분 그런 사람 없을 것 같아요? 있어요. 많아요. 우리가 볼 때도 답답하지. 왜 그러고 삽니까? 근데 이 사람은 그래야 된 거고 내가 그래야 여태까지 살아온 가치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기유 같은 건 돈으로 살아, value로 살아. 예? 뭐로 살아요? 이걸로 살아, 이걸로. 내 가치. 네가 나를 싫어한다면 내 가치가 있어, 없어? 없지. 그러면 그 순간에 나는 너랑 살 필요가 없다. <laughs> 없을 것 같아, 이런 사람? 아니, 힘들게 사는 게 아니에요. 이 사람은 절대 힘들게 산다고 생각 안 해. 내 가치가 어느 누구보다 뭐요? 절대 우월적이고 내가 내 가치는 니네들하고 사는 감이 사는 게 다르다고 느끼는 사람인데 뭐가 남이 뭐라고 하는 걸 신경도 안 써. 차원이 다르다고 생각하는 사람은요. 남이 뭐 돈 조금 갖고 뭐 구찌에다 무슨 뭐에다 무슨 뭐 시계 좋은 거 명품 차고 뭐 이러고 다니는 거 이 사람은 별로 뭐야? 부럽지 않아. 그래 너 찼냐? 응, 찼어. 나는 이게 훨씬 좋아. 우리 남편이 이게 더 좋대. 그럼 끝났어. 구찌고 뭐 나발이고 소용없어. 그게 조금 기유일주의 특성이다. 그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 사람이 토생금에서 깨끗한 쪽으로만 가기 때문에 유경, 인정 이런 게 많아요. 그럼 뭐 하면 뭐예요? 잘 퍼다줘. 그 여자 같으면 식신을 깔았는데 깨끗한 식신을 깔았잖아요. 그럼 데코레이션도 잘해. 두 번째 뭐도 잘해? 음식도 잘해. 자, 음식 잘하는 일주 여자 기유 말고 또 뭐도 있냐면 계묘도 있어요. 계묘도. 계묘도 뭐예요? 수생? 뭐 여기다 뭘 깔았어요?
식신을 깔았어, 식신을. 거기다가 식신이 용신이면 남편보다 누구? 자식. 그런 거죠. 그리고 이것도 도화살이죠. 계유일주도 뭐 빵도 굽고 과자도 잘 굽는데 도화살이 있으니까 뭘 잘해? 멋있게, 이쁘게 내 음식을 만들어도 이렇게 훅 주는 거 하고, 음식을 만들어도 거기다가 데코레이션을 빨간색, 파란색 뭐 그 과일 넣고 무슨 파프리카 좀 넣어갖고 뭐 이렇게 이쁘게 해서 주잖아요. 과자 같으면 초콜릿을 뭐 무늬 넣어주고. 그게 음식 잘하는 겁니다. 그게. 근데 기유나 계묘는 음식을 하는데 음식 잘하는 건 하루 종일 뭐 썰고 다듬고 한참 걸려서 오는 게 음식 잘하는 거예요. 그래. 그럼 있는 탁 냉장고 있는 반찬 탁 꺼내서 탁 해서 바로 착 내는 게 잘하는 거야. 잘하는 거지 그게. 못하는 게 뭐, 야, 너 장봐 와라, 너 뭐 사와라, 너 이거 깎아라, 너 이거 뭐 잘하는 사람이 그냥 탁탁 놓고 탁 하면서 쭉 내도 맛있어. 그게 음식 잘하는 거예요. 왜 가끔 그래서 방랑식객이라고 왜 아침 먹었습니까 하는 왜 사람 나오잖아요. 아무데나 뜯어다가 그냥 만들잖아. 그게 음식 잘하는 겁니다. 근데 식신이 형충 맞으면 못해. 그릇만 깨고 음식만 탓하고 하지도 못하면서 괜히 한다고 분주하게 떠들기만 해. 응? 자, 또 식신은 밥신이죠. 밥신이잖아. 식신이 형충 맞으면, 자, 우리 몸에 안에 들어가 있는 식신은 누구야? 기생충. 몸 안에 들어가 있잖아. 자식이야 나왔지만. 그러면 식신이 많은데 형충 맞으면 기생충이 많아요. 그럼 뭐 먹어야 돼? 회충약 가을에 한 번씩 먹으세요. 그런다니까. 식신이 많으니까. 그 형충이 안 맞으면 괜찮은데 형충이 맞으면 난동을 치고 다녀. 여러분 기생충이 머리로 가서 죽는 사람도 많잖아. 이러고 기어 들어가서. 응? 그게 기유일주가, 그리고 기유일주가 제일 또 그런 건 뭐냐면 순수하고 깨끗하고 천진난만하니까 어떤 일을 제일 골치 아파할까? 그렇지. 복잡하고 통밥 재야 되고 로비해야 되고 뭔가 계산을 해갖고 이렇게 수치적으로 하는 건 뭐라 그래 이 사람들. 왜 이렇게 골 때리냐 그래. <laughs> 골치 아프냐. 이런 건 못해요 또. 요구해서 들고 파서 그걸 좀 해라. 그건 잘해. 들고 파는 건 잘해.